어렸을 적에 저의 일상 가운데 하나는 개미들의 삶을 지켜보는 거였습니다. 이 개미들을 계속해서 관찰을 해보면 아침부터 해가 질 때까지 반복적인 일들을 계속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 개미들은 태어나면서부터 자신의 삶을 마감할 때까지 자신들의 하는 일에 대해서 의심하거나 불평하는 일이 없을 것입니다. 개미들이 하는 일들을 한번 자세히 지켜보십시오. 열심히 모으고, 열심히 먹고, 열심히 자기들의 영역을 지키는 일들이 아마 전부일 것입니다. 우리는 평탄한 삶에 대해서 굉장히 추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평온한 삶, 안정적인 삶. 여러분, 우리가 개미처럼 이렇게 반복적인 삶에 대하여서 만족하는 삶을 살고 싶은 걸까요? 예레미야의 생애를 바라보면 고통스러운 탄식하는 백성들에 대한 안타까움, 그리고 자신을 향하여서 공격해오는 그 많은 사람들의 공격에 대한 아픔들이 있었습니다. 그것으로 인하여서 예레미야의 삶은 점점 무너지고 힘겨워했습니다. 이런 순간에 하나님께 대하여 절규합니다. 하나님이 그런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야, 지금 사람들과 경주하는 일에 피곤해하면 앞으로 말들과 경주할 때는 어떻게 하겠느냐라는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평온한 시절에 힘들어하면 앞으로 파도가 치고 풍랑이 이는 힘든 시절에는 어떻게 견딜 거냐라는 거죠. 어떻게 견딜 수 있을까요? 여러분, 인생을 방해하는 첫 어려움을 우리가 헤쳐나가지 못한다면 그 다음 치는 파도는 어떻게 견딜 수 있겠습니까? 이러한 어려움들에 직면했을 때 우리가 무너져 버린다면 어떻게 하나님의 의를 추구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나님의 진리를 우리가 실현시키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카페에 오면 우린 주문을 자연스럽게 합니다. 주문을 받는 점원은 제가 어떤 사람인지, 제 출신이 무엇인지, 제 직업이 무엇인지 궁금해하지 않습니다. 그저 제가 무엇을 원하는지, 어떤 주문을 정확하게 하는지 알고 싶어 합니다. 어떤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정확하게 알려면 그 사람의 출신지, 그 사람의 교육 배경, 가정 환경, 그리고 어디서 태어났는지 이런 것들을 알아야 그 사람의 심리와 그리고 자라나온 환경, 그 사람의 사고까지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서 일 장 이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부르시는 사명을 주시는 장면에서 예레미야에 대한 정보가 나와 있지 않습니다. 단순하게 그가 누구의 아들이며 그가 어느 동네에서 태어났고 그의 아버지 직업은 무엇이었는지만 단순하게 말합니다. 그를 부르실 때 그의 장점이 무엇이었고 그가 가지고 있는 무엇 때문에 불렀고 그가 무엇을 잘하기 때문에 불렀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우리를 잘 알고 있는 것 같아 보여도 우리는 개미와 같은 일편적인 삶, 또 메뉴판에 정해져 있는 메뉴들, 또 점원들이 알고자 하는 정보 정도밖에 알지 못한 채 살아가다가 사람들과 살아가다가 또 어려움이 만나면 우리는 무너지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예레미야서 일 장 오 절에 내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성별하셨다라는 말은 거룩하게 구별되었다라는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레미야를 사용하시기 전에 예레미야를 향한 계획이 거룩한 구별이 있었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똑같은 삶이 아니라 예레미야를 향한 삶이 특별하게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특별한 일, 그 거룩한 일은 무엇일까요? 그 거룩한 일은 그 거룩한 일로 우리를 불렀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사랑을 전하는 특별한 일입니다. 그것은 세상을 치유하는 일입니다. 그것은 세상에 버려진 사람들을 향한 영혼의 안타까움이며 또 전도자의 마음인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거룩한 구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요동치는 일상 때문에 힘들어하지 마십시오. 삶을 포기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더 큰 시험이 우리 앞에 온다고 하더라도, 더 빠른 세상이, 더 세상의 많은 이야기들이 우리를 에워싼다 할지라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이 있음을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람들과의 이 어려움 때문에 무너지는 일 때문에 여기서 무너진다면 말들과 경쟁할 때 그때는 어떻게 싸워 나가시겠습니까? 커피 한 잔의 여유 속에 전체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눈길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의 삶을 향하여서 거룩하고 또 구별되게 우리를 불러주신 그것을 향하여서 함께 달려가시기를 기도합니다.
매일매일 반복되는 갈등 속에 하루하루 선택이란 갈림길에 치열하게 살아가는 우리들의 시간 속에 매일같이 매일같이 사랑이란 이름으로 하루 종일 동행하며 영원으로 이끄시는 진실하신 아름다운 노래하리. 주의 얼굴을 구하겠습니다. 주의 얼굴을 구하는 이 자리 반가운 주의 음성으로 가물어 메마른 우리의 목마름을 채우고 주의 나라 주의 나라를 구하는 이곳은 영원한 주의 약속으로 우리의 마음 우리의 몸이 기뻐합니다. 우리 주님을 의지하며 한 목소리로 믿음의 고백으로 매일매일 매일매일 반복되는 갈등 속에 하루하루 선택이란 갈림길에 치열하게 살아가는 우리들의 시간 속에 매일같이 매일같이 사랑이란 사랑이란 이름으로 하루 종일 동행하며 영원으로 이끄시는 진실하신 아름다운 노래하리. 우리가 주의 얼굴을 구합니다. 얼굴을 구하는 이 자리 반가운 주의 음성으로 가물어 메마른 우리의 목마름을 채우고 주의 나라를 꿈꾸며 주의 나라를 구하는 이곳은 영원한 주의 약속으로 우리의 마음, 우리의 몸이 기뻐합니다.